안녕하세요. 유튜브의 신혜경입니다. 네, 신상훈 씨 어딨냐고요? 저기 촬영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뒤에 있습니다.
네, <laughs> 이제 아틀란타 소식을 다양하게 한번 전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보험, 보험 쪽을 한번 와봤어요. 저도 궁금한 게 많거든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내가 진짜 올바른 어, 그 보험을 들었는지 아니면 너무 많은지 아니면 여기서 더 보태야 되는지 뭐 그런 거를 한번 사심 없이 진단을 받고 싶지만 또 진단을 받으러 갔다가 자기네 보험 이렇게 <laughs> 저기 할까 봐 못하는 사람도 많거든요.
음, 음, 네.
근데 혹시 그런 진단도 해주시나요?
뭐 당연히 하죠.
아, 네.
네. 그, 그건 뭐 리뷰한다고 그러죠. 진단하는 것보다도. 예, 제대로 잘 들고 계시나, 음, 아니면 뭐 좀 더 필요한 게 있나, 아니면 뭐 또 뺄 게 있나, 뭐, 네.
네. 네네네. 그쵸. 그러니까 근데 정말 사심 없이 해주시는 거죠.
사심 없이. 네. 예, 저희들은 뭐 이렇게 척 보면은 금방 압니다. 예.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럼 저희 부부한테는 뭐 어떤 보험이 제일 필요할 것 같으세요?
일단은 현재 뭘 갖고 계시나를 봐야 돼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어, 뭐 제일 필요한 자동차 보험은 뭘 갖고 계시나, 또 집 보험은 어디에 어떻게 들고 계시나, 보험 증서,
음.
네.
네.
네, 보험 증서를 가지고 오셔서 저희를 보여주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네.
왜냐하면 거기에 보험을 낮게 들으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가격을 낮추자고 굉장히 낮게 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너무 쓸데없이 높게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저희가 보고 아, 적당합니다.
어. 음. 음. 네.
더 들어야 됩니다. 아니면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음.
얘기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사실은
네.
네.
저희가 한국에서도 보험 그러면 어렵게 생각되거든요.
네.
근데 미국은 다 영어로 써 있으니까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주변에 아는 사람한테 가봐라 그러면 항상 하는 얘기가 어, 갔다가 또 들라 그러면 어떡해? 그래서 안 가거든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근데 그것이, 그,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거를 아니까.
네.
예. 왜냐면 뭐 하루 이틀 일, 일, 이 년 비즈니스 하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손님한테 가장
그렇죠.
음.
음, 음,
정직하고 손님한테 베네핏이 되는 어떤 그런 것을 제공을 해드려야만 자꾸 오시니까.
음.
네.
네.
그럼 그 많은 보험회사 중에서 꼭 선우앤선우 종합보험을 오- 와야 되는 이유.
뭐 집보험에 집 사고 뭐 화재가 났다든가 자동차 보험을 누가 쿵 박았다든가 아니면 사업체 보험에서 누가 도둑을 들었다든가 이런데 여러 가지 다양한 그 경험 클레임 처리를 많이 해봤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폴리시를 보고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아, 이분은 이게 부족하다. 아, 이거는 이분은 이건 너무 과하다. 이런 걸 금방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셔서 컨설팅 해주시 어, 받으시면은 정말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제가 장담합니다.
음. 정말 꼭 들어야 되는 보험. 우리 만약에 우리 후반 후반에 나이가 많으면 어, 이렇게 비- 보험비가 비싸잖아.
그렇지.
그러면 우리 나이에 꼭 들어야 되는 보험을 이렇게 추천해 주신다면.
너는 한국에서 들어놨어.
아, 그러니까.
보람상조라고. 보람상조.
그것도 들어봤나?
보람상조.
보람상조.
아, 여기 이민 오신 지 오래돼서 모르시는구나.
장로님은 아세요, 그거?
모릅니다.
어,
장례보험이에요?
모르시죠?
장애보험.
장례보험.
장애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전에는 옛날에는 가족들이 막 이렇게 장례식을 하잖아요.
음.
근데 한국은 그거가 있어서 요즘은 가족들이 일 안 해도 돼요.
근데 생명보험에서 다 커버하는 거 아닌가?
음.
어, 미국은 그거를 생명보험에서 해요?
여기 미국은 생명보험에서 하진 않지만 미국에서는 한국처럼 그렇게 어, 사람이 사망했을 때 할 일이 많지가 않아요.
네.
장의사가 다 해줘요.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게 다른 거네요.
네. 하나도 안 해도 돼요.
하나, 전, 전화 한 통만 걸고 집에, 있, 집에 가 있으면은 언제 어디로, 어디로
아, 네. 그러면 장,
네.
와라. 예.
아, 네, 네.
그냥 고인의 옷만 갖고 와라. 그러면 갖다 주고 그리고 내일 식대 와라. 그러면 그때 나타나면 돼요.
뭐 이렇게 꼬박, 네.
어, 근데 이제 그 비용이 클 거잖아요.
비용은 들죠.
그러니까 그게 크잖아요.
음.
음, 장례 보험은 들어놔야죠.
그러니까 그럼 그거를 커버할 수 있는 보험도 여기도 있나요?
있죠. 그게 생명보험이에요.
오, 아, 그게
결국은,
네.
생명보험이에요?
결국은. 그러니까 그거조차도 생명보험의 일, 일환이에요.
아, 나는
한 부분이니까.
아, 그래요? 나 그런 것까지 있는지는 몰랐어요.
네. 네.
음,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보험에 대해서 모르는 거죠. 저희가 지금 오십 대 정말 후반이거든요. 한 일, 이 년 있으면 저희도 환갑인데.
야, 내일 모레면 육십이야.
아, 그러게 말이야.
그냥 육십 대라고 그래, 솔직하게.
아, 아직은 아니야.
음.
<laughs> 그러면 이렇게 늦게, 늦, 늦은 나이에도 어, 이렇게 꼭 보험을 들어야 되는 보험을 추천해 주실 수 있다면.
뭐 비즈니스 안 하시면은 이제
네,
필요 없고.
그거 안 들어도 될 필요 없고 집하고 자동차는 뭐 계속 갖고 계시면 되고 여기가 전문인데
네, 네.
그, long-term.
long-term care.
롱텀 케어요.
네.
어, 어,
장기간호보험. 네, 왜냐면, 어, 요즘에는 지금 수명이 많이 길어졌잖아요.
길어졌죠.
그러니까 반드시 일찍 다 사망하는 건 아니지만 오래 살아도 건강하고 남의 도움을 받지 않을 정도로 혼자 자립적으로 살 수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남의 도움을 받을 찬스는 훨씬 더 많아지는데 미국에서 재산이 아예 없거나 인컴이 아예 없거나 뭐 그러면은 어떤 사회보장 제도를 통해서 받을, 지금 현재는 받을 수 있지만 그것도 장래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메디케이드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중간하다, 뭐 돈이 아주 많지 않다 그러면 내 주머니에서 나가야 되거나 아니면 가족을 고생시키거나 그랬는데 예전에 그 우리는 자식들이 다 해줬잖아요.
음, 음, 음. 어, 그쵸.
그런데 지금 뭐 캘리포니아에 가 있는 자식을 엄마 아프다 오라고 어떻게 얘기해요.
지금은, 네, 그쵸.
그래서 남편이 또 나를 케어를 해줄 건가 하면 뭐 해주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내 양에 차겠는가 생각할 때, 그러니까 내가 내 돈으로 그냥 long-term care를 사는 게 예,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데 요즘은 그래도 다행히 생명보험하고 long-term care하고 이렇게 같이 합해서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
해줄 수도 없고, 음, 그쵸. 음, 준비. 어, 음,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생명보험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 사람은 한 번나 누구나 다 사망하잖아요.
네.
롱텀케어는 사실 그중에 롱텀케어 안 받고 그냥 사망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걸 생각하면 아, 이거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는데 이걸 들어야 돼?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 사실은 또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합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네, 이렇게
그래서
아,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게.
네,
네.
예.
롱텀 케어가 먼저 받게 되면 이걸 다 쓰고 그거를 안 쓰고 죽게 되면 그냥 사망보상금으로 나가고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음,
그래서 네,
어, 저도 처음 들었네요, 그건.
그거는 좋은.
왜 사실은 제가 그 보험들을 안 들었었냐면 느낌상 나는 골고, 골골하다 죽을 것 같진 않거든요.
네, Never know.
아, 그래도 난 건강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 근데 통계상으로 사람이 삼 년 정도는 간호를 받다가 간다는 거예요.
삼 년.
네, 마지막 그 생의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삼 년. 네. 네.
예.
나는 그럴 가능성이 많은데 자기네는 자기는 오히려 그게 없어.
그리고 통계상으로 또 보면요.
유전으로 보면.
남자들이 아프면 여자들이 어떻게든지 가- 다 간호를 한대요.
음.
근데 거꾸로가 되면 남자들은 해주기 싫어서가 아니라 그거를 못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저는 제 집사람 케어를 할 겁니다.
들으,
항상 제가 침대 옆에 딱 누워가지고 제가 이제 실수로 산소호흡기를 밟을 수는 있겠지만 실, 실수로, 그거 실수입니다.
음.
저는 케어할 겁니다.
<laughs> 자, 들으셨죠? <laughs>
잘 들었는데요. 남편이 저렇게 얘기하면 저는 또 하는 말이 있죠. 나중에 잘하지 말고 지금 잘하라고.
지금 잘해라.
지금 잘해. <laughs> 늘 얘기하죠.
아니, 근데 집사람은요, 보험을 안 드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는 중병 걸리면 혀 깨물고 바로 확 죽겠대요. 바로.
<laughs>
근데 우리 집사람이 혀가 짧아요. 못 깨물어요. 못 깨물어. 아, 내가 걱정이야. 골골할까봐. 아, 진짜,
음.
네.
진짜 걱정이에요, 솔직히.
네.
예.
그래서 그게 많은 금액이 아니더라도
음.
네.
적은 금액이라도 한 삼 년 정도만 그거를 커버를 해줄 정도만 이래도 그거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굉장히 네.
그 좋은 봄 같은데요.
그 이제 이게 몸에 안 다 아, 다가오시면은 한번 시간을 내셔서 그 양로원을 한번 가, 가보시면 됩니다.
네. 양로원 가봤어요.
아, 저희 그 봉사활동, 집사람이 그 오카리나 하잖아요.
네.
네, 양로원 가봤어요.
거기 갔는데 그때 순간적으로 아, 나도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긴 했어요.
근데 차 타고 나오면서 바로 까먹더라고요.
음. 저희는 저희 그 저희 어머니가 이제 양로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음.
어.
이제 그거를 이제 계속 한 이 년 동안 정도 됐잖아요.
음.
그 일 년, 예. 그때 저희가 아, 롱텀 케어는 꼭 들어서 자식한테 폐해를 안, 안 끼쳐야 되겠구나.
음.
부담이 되지 않아야 되겠구나. 재정적으로.
네.
네, 여러분, 저희 사실은 우리 두 분께서 저희를 위해서 지금 시간이 늦었는데 퇴근도 안 하시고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약속 드릴게요. 어, 여기 선우앤선우, 여기가 어디 있죠?
둘루스에 있습니다. 둘루스.
둘루스.
네.
예, 둘루스. 여기 보니까 카페로뎀도 있고, 여기 하얀
네.
하얀 풍차.
하얀 풍차.
풍차도 있고, 요 몰 안에, 아, 그 갖고 계신 보험 증서 갖고 오시면은 이 두 분께서 아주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렇게 해 주시고요. 저희들도 아까 말씀해 주신 그 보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을 해보고 다시 한번 더 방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바로.
유튜브 보시고 오셨다 그러면은 기다릴 필요도 없이 바로 들어오게.
감사합니다. 저희 구독자한테는 더 특별히 잘해주신다고 하시니까 그 대신 오셔갖고 그러면 유튜브 부부 보고 왔어요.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하나 더 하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오늘 갑자기 저희가 쳐들어왔는데 아주 이렇게 친절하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우앤선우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종합보험.
네.
조만간 꼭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